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새롭게 출시된 게이밍 노트북 제품들 위주로 간단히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소개해드리지 않았지만 다른 제품들도 궁금하시다면 채널에 올라온 최근 영상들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 도움이 안 되었다면 구독만. HP 빅터스 십오 모델입니다. HP 게이밍 노트북의 엔트리급 모델인 빅터스 십오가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하고 출시되었습니다. 좀 살펴보니 씨피유와 그래픽카드가 최신으로 바뀐 것 외에 나머지 부분은 별로 바뀐 것은 없어 보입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씨피유는 라이젠 에이아이 파이브 삼사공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했습니다. 라이젠 에이아이 삼백 시리즈 코드명 크라켄 포인트는 전력 대비 성능이 상당히 좋고, 그래픽카드는 티지피가 상세 페이지에 안내되어 있진 않지만 빅터스 십오 모델에서는 최대 수치로 넣어주진 않기 때문에 최대 성능은 상급 기종들보다 조금 낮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전력으로 괜찮은 성능을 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FHD 해상도에 삼백 니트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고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십육 기가 램을 탑재했습니다. 현재 사전 예약 할인가로 백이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한데요. 지금까지 출시된 알티엑스 오공육공 모델 중 가장 저렴한 모델입니다. 레노버 리전 파이브 십오 에이에이치피 텐 모델입니다. 최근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리긴 했는데 그때보다 가격이 확 착해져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작년까지는 리전 슬림 파이브 십사 모델로 나왔었는데 십사 모델이 없어지고 십오로 나온 건지 확실하진 않지만 이번에 슬림형으로 새롭게 출시된 모델입니다. 모델명 자체에 슬림이라고 표기되진 않았는데 스펙을 보면 슬림형 모델이네요. 십사 인치와 십육 인치 사이에 틈새 시장을 노린 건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인 십오 점 육도 아닌 십오 점 일 인치의 중간 크기입니다. 요즘 레노버 아이디어 패드도 십오 점 삼 인치 이런 식으로 나오던데 레노버에게도 다 계획이 있는 거겠죠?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이육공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했는데 십오 인치급 크기라 그런지 티지피는 최대 수치인 백십오 와트로 넣어줬습니다. 십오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는 WQXGA 해상도의 OLED 패널이고 오백 니트 밝기, P3 백 퍼센트 색역, 백육십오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십오 인치급이라 좋은 점 중에 또 하나는 에스에스디도 램 슬롯도 두 개씩 있다는 점인데요. 아쉬운 건 기본 램이 삼십이 기가가 아닌 십이 기가 듀얼로 이십사 기가 구성입니다. 키보드도 십사 인치에는 풀배열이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십오 인치급이라 풀배열이 가능합니다. 이건 사용자에 따라 호불호가 좀 있는 부분이긴 하죠. 무게는 약 일 점 구 킬로그램으로 십사 인치보단 무겁지만 십육 인치보다는 가볍습니다. 최근 영상에서 프리도스 모델 기준 백팔십팔만 원에 소개해드렸는데 지금 사전 예약 할인가로 프리도스 모델 백육십구만 원, 윈도우 십일 포함 모델이 백팔십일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에이서 프레데터 헬리오스 십팔 모델입니다. 프레데터 헬리오스에서 네오가 붙은 모델도 있는데 네오가 없는 그냥 헬리오스가 더 상급 기종입니다. 이전 세대 플래그십 모델인 알티엑스 사공구공 탑재한 모델인데요. 사실 알티엑스 오공팔공과 사공구공이 거의 동급 성능이고 일부 데이터에서는 사공구공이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거기에 디스플레이는 십팔 인치 초대화면 미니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모델인데요. 알티엑스 오공팔공의 십팔 인치 미니 엘이디 디스플레이 달린 모델들을 살펴보면 가격이 꽤나 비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알티엑스 사공구공 모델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씨피유는 오공팔공 모델에 들어가는 신형 씨피유가 좀 더 성능이 좋긴 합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사 세대 아이 나인 일사구공공 에이치엑스에 알티엑스 사공구공을 탑재했고 십팔 인치 미니 엘이디 디스플레이는 WQXGA 해상도에 천 니트 밝기, P3 백 퍼센트, 이백사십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기본 일 테라 에스에스디, 삼십이 기가 램, 윈도우 십일 포함된 구성으로 현재 할인가 사백십삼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알티엑스 오공팔공 모델로 사려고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